1, 2, 3, not only you and me got 180 degrees and I'm caught in between. Counting 1, 2, 3, Peter, Paul, and Mary, getting down with 3P. Everybody loves oh, counting.
발 못생겼다. 여기 툭 튀어나왔어요. 수술하는데요.
Are you in? Living in sin is the new thing, yeah. Are you in? I am counting. 1, 2, 3, not only you and me got 180 degrees and I'm caught in between. Counting 1, 2, 3, Peter, Paul, and Mary, getting down with 3P.
안녕하세요. 닥터오케 플러스 박미라입니다.
안녕하세요. 의학 전문의 유재욱입니다.
아유, 지금 어디를 쳐다보시는 거예요?
아유, 오해하지 마세요. 오늘 주제가 발 건강이잖아요.
아, 네.
특히 여자분들 킬힐, 하이힐을 많이 신다 보면 발 건강에 안 좋다는 얘기 들었는데, 미라 씨 혹시 많이 신으셔갖고 안 좋으신가 해갖고 걱정스러워서요.
네. 아우, 저 힐 좋아하죠. 아유, 진짜 그렇게 말씀하셨어야죠. 어때, 제 발은 좀 어떤가요?
뭐 상당히 날씬하시고 이쁘시네요.
<laughs> 네.
뭐 발에 대해서는 제가 말씀드릴 수는 없고요.
네.
닥터 OK 플러스에서 발의 건강에 대해서 전문가 한 분, 원장님 모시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김창호 원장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저도 여자인지라 요즘 유행하는 이 킬힐 가끔씩 즐겨 신곤 하는데요. 주위에서 워낙에 힐이 안 좋다라고 말씀을 하시니까 저도 사실 건강 걱정이 되거든요.
음.
킬힐, 그렇게 우리 발 건강에 많이 안 좋은가요?
네, 여성들에게 생기는 발 질환의 대부분이 하이힐 때문에 생긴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
네. 사실 저는 이 발 관련 질환 하면은 발이 삐거나 무좀 이런 질병들을 생각했었는데 이런 질병도 이 힐하고 관련이 되는 건가요?
네, 그렇죠. 사실 발은 우리 몸의 뼈의 10분의 1 정도인 한 26개의 뼈와 107개 정도 인대와 그다음에 19개 정도의 근육으로 구성된 아주 조밀한 구조물인데, 우리 이 발을 너무 혹사시키고 여성들이 특히 하이힐을 신다 보니까 질환들이 많이 발생할 수 있죠.
보통 보면은 이제 흔히들 생각하기에 겨울에 길이 미끄럽고 그러니까 발에 대한 문제들이 더 많이 생긴다고 하는데 실질적으로 뭐 여름이 더 많다는 얘기가 있는데 진짜로 그런가요?
네.
네, 이상하게도 여성분들이 여름만 되면 힐을 더 높게 신더라고요. 겨울때보다. 과거에는 힐이 한 7, 8cm 정도였는데 요새는 10cm, 15cm 되는 킬힐을 많이 신고 다니니까 더 많은 문제가 생길 수 있죠.
네. 하이힐이 우리 발 건강에 안 좋다라는 거는 정확히 알겠는데 어떤 부분이 특별히 안 좋은 건가요?
네, 하이힐을 신으면 일단 키가 커 보이고 그다음에 힙이 up되니까 S라인이 살아 보이니까 여성들이 미용상 많이 사용하게 되는데, 이게 높은 굽, 그다음에 좁은 힐을 신고 다니다 보니까 발과 발목, 그다음에 무릎, 척추의 건강까지도 위협을 줄 수가 있고요.
네.
특히 이게 뒷굽이 높다 보니까 앞으로 힘이 많이 쏠리게 되죠. 그래서 발가락 질환에 많은 원인이 제공을 할 수 있습니다.
여름에 이제 보면은 이제 슬리퍼나 맨발로 다니시는 여성분들이 많은데 엄지발가락 쪽이 이제 툭 튀어나와 보이는데 이제 그런 문제들을 말씀하시는 것 같네요.
네.
네, 바로 그것이 무지외반증이라는 질환입니다.
아, 무지외반증이요?
네.
이름이 좀 굉장히 생소한데 어떤 질병이죠?
네, 우선 쉽게 보기 위해서 화면을 보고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이 화면을 보시면은 엄지발가락의 그 뿌리 부분에 해당하는 부위가 튀어나와 있죠. 그리고 발가락은 새끼발가락 쪽으로 휘어 있는데 이렇게 튀어나온 부위에서 신발이 부딪히면서 통증을 일으키고 하는 질환을 일컫는 것입니다.
진짜 저렇게 발가락이 휠 정도로 다니신다니 참 여성분들 하이힐 신는 거 정말 존경스럽습니다.
네. <laughs> 네. 사실 하이힐 신으면 다리도 예뻐 보이고 몸매도 예뻐 보이니까 잘 신긴 하는데, 저렇게 될 때까지 통증은 없었을까요? 휜 정도로 보니까 보통이 아닌데요.
네, 당연히 통증이 있죠.
네.
이렇게 휘어 있으니까 신발에 부딪혀서 그 부위가 굳은 살이 배기고 또 신경이 눌려지니까 신경염, 또 심하면 신경종까지 생겨서 만지기만 해도 찌릿찌릿한 통증을 일으킬 수 있죠.
걷는데 지장은 없나요?
역시 지장이 있죠. 조금만 걸어도 발이 피곤해지고 통증이 생기니까 걸음걸이가 이상해지겠죠. 그래서 체형도 바뀌게 되고 무릎이나 힙, 척추의 통증까지 유발시킬 수 있습니다.
아, 세상에 하이힐이 그렇게 무서운 존재였군요. 저는 아무리 이렇게 힐을 좋아해도 제 주변에 무지 외반증이라든지 이런 질병을 갖고 있는 분들은 많지가 않은데요. 그렇다면 이 무지 외반증은 여자분들에게서 더 많이 발생하나요?
네, 발건강협회 조사에 의하면은 20대에서 50대 여성분 중에 절반이 무지외반증 때문에 고생한다는 설문조사를 해주셨어요.
아무래도 남자분보다는 여성분들이 훨씬 더 많겠네요.
네, 남자보다 여성분들이 한 대여섯 배 정도 호발을 하고요.
네.
나이가 많을수록 더 많이 발생을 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음.
제 친구 중에 보면은 남자임에도 불구하고 무지외반증 같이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남자들한테는 왜 그런 경우들이 생기나요?
어,
네, 아마도 유전적인 경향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발볼이 앞쪽이 넓은 분들이 신발을 좁은 걸 신을 때 생길 수가 있고요. 또는 여성분들처럼 하이힐을 신는 이런 원인들은 후천적인 원인이 될 수가 있죠. 선천적인 원인 중에는 발볼이 넓은 것 외에도 관절각이 크다든지 평발이라든지 관절이 굉장히 유연하신 분들한테서 잘 생길 수 있죠.
그 친구가 평발에서 맨날 <laughs> 종아리가 아프다 그러고 막 그랬었는데 그런 이유 때문에 그랬었군요.
네.
평발 같은 경우에 있어서 뭐 다른 문제점들은 또 뭐가 있나요?
네, 평발이라고 해서 무지외반증이 다 생기는 건 아니지만은 평발에서 무지외반증이 같이 많이 호발하는데요. 정상적인 사람들은 이 발의 중간에 아치가 있어서 걸을 때 뒤꿈치가 닿이고 아치가 내려가고 그다음에 발 들 때 이 아치가 살아나면서 추진력을 의해서 앞으로 진행을 해서 가게 되는데, 평발인 사람들은 이 아치가 없으니까 발을 앞뒤가 동시에 닿이고 발 뒤꿈치가 들릴 때 아치가 없으니까 엄지발가락이 이렇게 눌려지면서 바깥으로 휘게 되죠.
네. 아.
그래서 중간 부위가 튀어나오고 끝부분이 새끼발가락 쪽으로 휘게 되니까 무지외반증이 잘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런 무지 외반증은 어떻게 치료할 수가 있을까요?
네, 초기에는 약이나 수술 치료하는 게 아니고 보조기나 볼이 넓은 이런 신발을 신는 방법을 많이 사용하고 있습니다.
음,
그럼 보조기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더 심해지지 않게 할 경우를 제외하고 벌써 튀어나와 갖고 그런 걸로 교정이 안 될 경우에는 어떻게 하나요?
네.
네, 많이 튀어나와서 발이 많이 통증이 심한 경우는 수술적인 방법으로 치료를 하죠.
보통의 경우에서 대부분 재발할 수 있지 않냐 이런 얘기들 많이 하는데 이런 경우에서도 재발이 많이 있나요?
네, 과거에는 수술을 할 때 튀어나온 부분만 잘라냈는데 그랬을 경우 재발 확률이 높았죠. 그래서 최근에는 발 모양에 맞게끔 교정을 해서 발을 이렇게 돌려주는 절골술하고 인대도 같이 수술하기 때문에 재발률이 엄청나게 낮아졌습니다.
예, 무지외반증으로 고통스러워 하시는 분들이 동반되는 질환 중에 디스크도 있다고 합니다.
네.
빨리 치료하셔갖고 고통에서 벗어나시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지금까지 엄지 발가락이 튀어나와서 휘는 무지 외반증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근데 엄지 발가락이 아니라 이 새끼 발가락이 튀어나오는 경우도 있지 않나요?
그래요. 저도 이제 수영장에서 봤어요. 보니까 새끼발가락 쪽이 힘줄과 연결된 부위가 불뚝 튀어나와 보이더라고요.
네. 근데 원장님 너무 사람들 발을 유심히 보시는 거 아닌가요?
제가 아무래도 이제 몸매 성형을 많이 하다 보니까 보다 보면 발까지도 같이 보는 경향들이 있어요.
<laughs> 네. 네.
근데 이제 그게 보려고 본 건 아니고 신기해서 그런데 완전히 이렇게 새끼발가락 쪽이 튀어나오는 경우도 무지외반증이라고 하지 않나요?
네, 무지외반증은 이제 엄지발가락이 휘는 경우를 말하는 거고요. 새끼발가락이 휘는 경우는 소건막류라고 하죠.
소건막류요?
네.
소건막류는 왜 생기는 건가요?
네, 소건막류도 결국은 신발 때문에 발이 볼이 넓은 사람들이 좁은 신발 신을 때 생길 수 있죠.
그러면 접촉되어 있는 부위가 이제 돌출되어 있다면은 신발 자체의 문제가 많이 있다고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습니다. 소건막류의 현상을 보기 위해서 잠시 사진을 보겠습니다. 사진에서와 같이 새끼발가락이 돌출되어 있어서 신발에 눌려지면서 이렇게 굳은 살이 배길 수도 있고 빨갛게 변해지는 현상을 볼 수가 있죠. 이런 거를 소건막류라고 합니다.
네, 엄지 발가락도 튀어나오고 이 새끼 발가락도 튀어나오고 생각해보니까 약간 좀 끔찍하기도 한데요. 역시 무지 외반증처럼 소건막류도 여성분들에게서 더 많이 발생하나요?
네, 남자분들도 이제 발이 볼이 넓은 사람들이 좁은 신발을 신을 때 생길 수 있지만은 여성분들이 많이 생길 수가 있고요. 특히 하이힐이 원인이 될 수 있죠.
무지외반증은 엄지발가락이고 소건막류는 이제 새끼발가락 쪽이면은 치료법도 크게 다르지 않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네.
네, 맞습니다. 초기에는 보조기나 발 모양을 맞춰주는 깔창 등을 신고요. 심해지면은 역시 수술을 하게 되죠.
수술로 치료할 수는 있지만 무엇보다 가장 중요한 게 수술로 가기 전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이 가장 중요할 것 같은데요.
무조건 하이힐을 안 신으면 되는 건지 좀 궁금합니다. 저 같은 여성분들은 하이힐을 신지 말라. 그럼 정말 깜짝 놀랄 것 같거든요.
네, 사실 하이힐 신지 않는 게 발 건강에 좋은데요.
네.
꼭 하이힐을 신어야 될 경우는 하이힐을 건강하게 신는 법을 알고 계시면 도움이 되죠.
하이힐을 건강하게 신는 법이 있다니 참 놀라운데 어떤 방법이 있는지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우선 신발을 고를 때 발 길이도 중요하지만은 자기 발볼에 맞는 넓이를 골라서 신는 게 중요하죠. 발볼이 넓은 사람이 좁은 신발을 신게 되면 휘게 되니까요. 두 번째는 이제 높이를 조절하는 게 좋은데 보통 평균 한 5cm 정도 적당한데요. 보통 자기 키에서 100을 뺀 숫자에서 10을 나눈 수치를 넘지 않는 게 좋습니다.
네. 그렇다면 제 키가 166이거든요. 그럼 100을 빼면은 66, 한 6cm 이하로는 신으면 괜찮을 것 같다는 말씀이시네요.
6cm 정도.
그렇죠. 보통 이렇게 6cm, 자기 키에서 이렇게 우리 MC분 같은 경우는 6cm를 넘지 않는 게 좋은데요.
네. 네.
부득이하게 이제 또 하이힐을 자주 신어야 될 경우는 한 2, 3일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신으시고 중간중간에 굽이 낮은 신발, 또 통풍이 잘 되는 신발을 신어서 발을 보호해 주는 게 좋습니다.
네.
그거 말고도 또 다른 방법으로 관리할 것은 또 없나요?
네.
네, 이제 또 발가락 운동을 위해서 발가락을 이제 엄지 발가락을 구부렸다
<laughs>
네.
폈다 또는 오므렸다 폈다 하는 운동을 하는 게 도움이 되죠.
네.
그 발가락 스트레칭이나 뭐 이런 몸뿐만 아니라 이제 발가락도 그런 게 있네요.
네.
가위바위보 하는 것도 좋다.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발가락 가위바위보 참 듣기 생소한 말이거든요.
네, 발가락을 이제 움직이게 되면은 안 쓰던 근육을 사용하게 되니까 근육에도 도움이 되고 피로 회복도 도움이 되죠.
저도 이제 찜질방 가면은 가족끼리 모여서 이 발가락으로 가위바위보를 해보면 참 재밌을 것 같아요. 건강도 좋고요.
저희도 뭐 끝나고 저랑 같이 한번 발가락 가위바위보 한번 해보시죠.
아, 네.
이 발가락 가위바위보 같은 그런 발 스트레칭 이외에 아무래도 보면 이제 피로를 회복하고 하다 보면 마사지 이런 것들도 하나의 이제 저희들이 생각할 수 있는 방법인데 발 마사지는 또 어떤가요?
네. 네.
네, 그거 이제 제가 말씀드린 네 번째 방법인데요. 마사지와 찜질도 도움이 되거든요. 외출하고 오셔서 온찜질 또는 족욕을 하시면서 발가락, 발목, 무릎에 마사지 해주시면 많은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저는 이렇게 평소에 피곤하면 어깨 마사지는 종종 받았었거든요. 발 마사지는 아직 받아본 적이 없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발 마사지를 받아보는 것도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시청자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한번 들어볼 차례인데요. 화면을 통해서 만나보겠습니다.
높은 굽이 안 좋다는 얘기를 들어서 플랫 슈즈 많이 신고 다니는데 플랫 슈즈 신는 것도 발에 해로운 건 없는지 궁금합니다.
친구들이 하이힐을 신으면 다리가 얇아진다고 해서 자주 신고 다니는데 정말인가요?
요즘 여름이라 더워서 슬리퍼를 많이 신게 되는데요. 슬리퍼가 운동화보다 발 건강에 나쁜 건지 궁금해요.
두 번째 발가락이 긴 사람의 경우는 신발을 신을 때 좀 불편한데 발 건강에는 이상이 없나요?
제가 발볼이 많이 넓은 편인데요. 이게 사이즈를 맞는 신발을 되게 찾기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이런 좁게 신으면 발 건강에 얼마나 좋지 않은지 알고 싶습니다.
구두를 신고 다니다 보니까 발에 티눈이 생기는데 이럴 경우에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되나요?
네, 정말 요즘 킬힐을 신고 다니는 여성분들과 대조적으로 아예 굽이 없는 구두죠. 이 플랫 슈즈를 신고 다니는 여성분들도 참 많은데요. 플랫 슈즈는 굽이 없다 보니까 발 건강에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예, 그런 건 아니죠. 플랫 슈즈를 신게 되면은 발바닥이 딱딱해지니까 족저근막에 충격을 줘서 족저근막염 등 통증을 일으킬 수 있는 원인이 될 수 있습니다.
네.
굽이라는 게 꼭 남자 구두에서도 필요한가 보네요.
네.
전 멋내려고 그러는 줄 알았지만 그런 과학적인 의학적인 이유가 있었네요.
네. 건강을 위해서.
두 번째 질문인데요. 많은 여성들이 힐을 신으면 다리가 가늘어진다, 종아리 가늘어진다 이런 얘기들을 갖다 그렇게 들으셨죠?
저도 그렇게 들었어요.
네.
네.
진짜 그 말은 맞습니까?
네, 그렇지 않죠. 우리 다리는 근육이 수축과 이완을 하면서 혈액이 순환이 돼야 되는데 힐을 신고 있으면 수축과 이완이 되질 않죠. 그러니까 다리가 더 붓게 되고 피로하게 되죠. 그리고 힐을 오랫동안 신고 있으면은 장딴지 근육이 피로해지고 스트레스 받기 때문에 더 굵어질 수가 있습니다.
다리가 더 굵어진다고 하니까 하이힐 신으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요.
네. 세 번째 질문을 보니까 이 플립플랍, 흔히 말하는 조리나 샌들 같은 걸 말하시는 것 같은데 적당한 굽이라면 이런 플립플랍이나 샌들 같은 경우 통풍도 잘 돼서 건강이 괜찮을 것 같은데 어떤가요?
그렇죠. 아무래도 그럴 것 같긴 한데.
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아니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여름 되면은 남자든 여자든 그 샌들이나 플립플랍을 많이 신게 되는데요. 오히려 발 건강에 위협을 줄 수 있습니다.
저도 여름에 가끔씩 슬리퍼를 신기도 하는데 이 슬리퍼도 건강에 많이 안 좋은가요?
네, 그 이유는 발 뒤꿈치가 오픈이 되어 있으니까 그럴 때 신발 위에서 발이 미끄러질 수가 있죠.
네.
그래서 오히려 부상을 일으키고 심하면 이제 골절까지도 생길 수가 있죠.
그러고 보니까 생각났어요. 저도 작년 여름에 이렇게 슬리퍼를 신고 막 뛰다가 미끄러져가지고 이 발 뒤꿈치를 바닥에 부딪힌 경우가 있었거든요.
아, 조심하셨어야죠.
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러다 정말 큰일 날 수 있죠.
네.
네, 넘어지셨을 때 부러질 수가 있고요. 그래서 그런 부상을 막기 위해서 뒷굽을 좀 보호해 줄 수 있는 뒤에 막혀 있는 신발을 신는 게 안전합니다.
또 이제 시청자분들 궁금하신 것 중에 하나가 뭐 많은 분들은 아니지만 간혹 가다가 두 번째 발가락이 기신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맞아요.
그런 분들이 신발을 신을 때 되게 불편하시대요.
네.
그런 경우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보통 이제 발가락이 두 번째 발가락이 길다 보면 신발은 우리가 이제 같은 길이지 않습니까? 동그랗게 돼 있는데 두 번째 발가락 유난히 길면은 신발에 발가락이 눌리게 되죠.
네.
그래서 발가락이 이렇게 휘어지게 되는데 발등 쪽에 발가락은 신발이 눌려서 여기 굳은 살이 배기고 또 발가락이 이렇게 세워지다 보니까 발바닥 쪽에도 역시 굳은 살이 배기게 돼서 앞뒤로 아래 위가 같이 통증을 유발하고 발가락 끝을 이렇게 휘는 망치 발가락처럼 이렇게 변형을 일으킬 수가 있죠.
다음 질문을 보면요. 이 발볼이 넓을 경우에는 원래 정 사이즈 신발을 신다 보면은 약간 꽉 낀 듯한 그런 느낌을 받게 되잖아요. 그래서 발볼이 넓은 사람들은 이 원래 사이즈보다 한 치수 더 큰 사이즈를 신기도 하는데 이런 경우는 발 건강에 어떻습니까?
네, 사실은 외국 같은 경우는 볼이 넓은 신발이 있죠. 같은 사이즈의 볼이 넓은 신발이 있는데 한국에는 아직까지 많이 개발이 되지 않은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발이 불편하니까 큰 신발을 신게 되는데 신발이 크다 보면은 계속 이렇게 미끌리는 현상이 생기기 때문에 오래 걸으면은 발에 통증이 생기고 피로감이 일단 증가될 수 있죠. 그래서 그런 분들은 부득이하게 신발이 없을 경우는 맞춤 신발을 신는 게 더 좋겠습니다.
다음 시청자 질문인데요. 여성분들 같은 경우는 구두를 많이 신다 보니까 이 발가락에 티눈이 생기는 경우가 참 많이 있어요. 물론 저도 가끔 생기기도 하는데 이 티눈이 생길 때는 어떻게 관리를 하는 게 좋을까요?
네, 티눈의 원인은 단순히 이렇게 신발이 눌려서 생기는 경우도 있지만은 그 티눈이 생긴 부위에 뼈가 돌출이 돼서 생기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 원인이 어떤 거에 따라서 치료해야 되는데 뼈가 돌출이 됐다면 단순히 티눈만 제거해서는 안 되고요. 뼈까지 깎아내줘야 되는데 아까 두 번째 발가락이 긴 경우도 바닥 쪽으로 티눈이 잘 생길 수가 있거든요. 같은 원리로 발가락이 이렇게 세워지다 보니까 눌려져서 그런 경우는. 그래서 발가락 두 번째가 긴 경우는 결국 발가락을 짧게 만들어주는 단축 수술을 해서 교정을 할 수가 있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멋내려다가 오히려 발 건강을 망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발 건강을 위한 팁, 원장님, 오늘도 화면 준비하셨죠?
예, 오늘도 여러분의 기대에 저버리지 않게 제가 준비했습니다.
네.
시청자 여러분, 다 같이 한번 화면 보시죠.
Let me hear you say hey, hey, hey. All right. Now let me hear you say hey, hey, ho. I hate it when a guy doesn't get the door, even though I told him yesterday and the day before. I hate it when a guy doesn't get the tab and I have to pull my money out and that looks bad. Where are the hopes? Where are the dreams? My Cinderella story scene. When do you think they'll finally see that you're not gonna get any better? You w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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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on't get rid of me, never. Like it or not, even though she's a lot like me, we're not the same. And yeah, I'm a lot to handle. You don't know trouble, I'm a hell of a scandal. Me, I'm a scene, I'm a drama queen. I'm the best damn thing that your eyes have ever seen. All right, yeah. I hate it when a guy doesn't understand why a certain time of month I don't want to hold his hand. I hate it when they go out and we stay in and they come home smelling like their ex-girlfriends. I found my hopes, I found my dream, my Cinderella story scene. Now everybody's gonna see that you're not gonna get any better. You won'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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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won't get.
네, 발 건강을 위한 팁 잘 보셨죠?
예, 우리 몸을 지탱하는 발, 우리 발을 위해서 이 정도는 해줘야겠죠.
네, 오늘 김창 원장님께서 정말 좋은 말씀을 많이 해주셨는데요. 끝으로 시청자분들께 또 하시고 싶은 말씀 있으시다면 한 말씀 더 부탁드릴게요.
네, 옛말에 과유불급이라는 말이 있죠. 과하면은 좋지 않다. 그리고 하이힐을 오래 신거나 너무 높은 구두를 신어서 발을 계속 혹사시키면은 발에 변형이 생길 수가 있죠. 그래서 미용보다도 건강을 먼저 챙기시고요. 그다음에 이제 초기에는 그런 걸 치료할 수 있으니까 조금 아프다고 했을 때, 아, 뭐 별거 아니겠지 하고 단순히 넘기지 마시고 그 원인을 찾아서 치료하는 게 좋겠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옛날에 왜 버선을 신고 다니면서 발가락 모양이 그렇게 생겼다, 버선발이라고도 하죠. 무지외반증을. 그런 경우 그냥 운명처럼, 그건 운명이니까 그렇게 살아라 그러는데 최근에는 그런 운명을 교정을 해서 고칠 수가 있으니 혼자서만 고민하지 마시고 상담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네, 지금까지 무지 외반증과 소건막류 등 발 질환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하루에 8,000보에서 10,000보를 걷는다고 합니다. 이 수치를 일생 동안 환산해보면은 약 18만 6천 킬로미터, 지구 4바퀴 반을 돈 것과 맞먹는 수치라고 해요. 굉장히 어마어마한 수치인데요. 이렇게 발은 제2의 심장이라고 불릴 만큼 굉장히 우리 몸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부터라도 발 건강을 위해서 좀 잘 관리를 해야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렇습니다. 발은 심장에서 보는 혈액을 받아서 온몸에 다시 뿜어주는 그런 펌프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펌프가 고장난다 생각만 해도 아찔하지 않습니까? 규칙적인 관리, 알맞은 신발로 발 건강을 꼭 지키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닥터 OK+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김창우 원장님 오늘 도움 말씀 주셔서 고맙습니다.
예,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감사합니다.